삼십 장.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각국에 흩어지고 국토는 황폐하리라고 경고하였는데, 삼십 장에서는 그들이 다시 회개하면 흩어져 있는 각국에서 돌아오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장차 정복될 것을 예언합니다. 이스라엘이 세계 각국에 흩어져서 고난의 형기를 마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각국으로부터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예언입니다. 그들이 그 괴로운 포로 생활에서 과거를 회고할 때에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 그대로 성취되어 순종은 축복을 가져왔고 불순종은 저주를 가져왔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그들이 마음을 돌이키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개한 결과로 받게 되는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나니 하나님께서는 회개자를 제일 반가워하시고 환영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먼 나라에 흩어졌던 그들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이끌어 오신다고 하셨으니 멀고 먼 이방에 있을지라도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보다 더욱 번성하게 될 것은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할례를 주신 것은 성령의 은혜를 주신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축복의 단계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원수는 패망하리니 그들을 핍박하던 자들의 교만을 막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은혜는 물질의 은혜보다 실인즉 더욱 귀중하게 될 것입니다. 순종의 은혜 끝에 물질의 축복도 뒤이어서 계속 내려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내가 네게 명한 모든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계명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계명은 도무지 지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난사 난제인 줄 알고 무거운 짐으로 생각하여 계명에 대한 공포심을 가지고 이를 모면해 보려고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화, 복을 선택하라고 하시지요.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여부가 바로 생사화복의 문제를 결정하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화를 받는 것이 정확한 일입니다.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생사화복을 그들 앞에 두었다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천지를 증인으로 삼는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고까지 권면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곧 생명을 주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자유로 택할 수 없다고 하면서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바로 모시는 방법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그 율법을 순종하면 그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는 내 생명이요 내 장손이라고 하였습니다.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 것이 과히 어렵지 않으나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법을 지키는 것보다 범하는 것이 쉽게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내 스스로 택하신 백성을 버리시지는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다만 그들이 회개할 때를 기다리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가 선포한 계명은 무거울 것이 아니니 잘 지키어 생명을 얻도록 노력하라고 권고하십니다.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